일본에 있는 나하공항.
네.
여기는 킹링링 도전!
도전!
어떤 거 할까?
돌고래.
근데 몇 개 없다 저거는.
하늘색 돌고래를 하겠습니다. 딴따란 딴딴딴딴딴딴. 아, 각도가. 와, 각도가 많이 안 가죠. 아, 와, 각도가 안 나오네.
다 뽑아간 거 아니야 벌써?
아, 각도가 안 나와서 무조건 여기 얘밖에 각도가 되는 게 없어.
시간이.
아니, 속상하네. 각도가 안 나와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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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어? 흔들어 주세요.
귀여운 돌고래 뽑았어요. 으로 바꿔서 지금 찍고 있어?
아니 500번째 이제 넣을 건데.
100엔이 절대 나오지 않죠.
<laughs> 한 번 더.
100엔 절대 주지 않죠. 네, 여기는 100엔이 없는 것 같습니다.
아니 이렇게 인형 뽑기가 많은데 할 수가 없어.
할 수가 없어요.
가자.
네, 다른 데로 갑시다.
일본에는 공항에 인형 뽑기가 많아요.
여긴 진짜 또 귀엽네.
킹링링의 새로운 도전.
킹링링이 새로운 게임을 하는 거지.
죽은 키.
줄 끊기. 첫 번째 옮기고, 두 번째 여기 앞에 오고, 도전. 갑니다. 난 요거를 목표로 할 거야. 가자.
뭐야? 손오공이야?
손오공 목표로 합니다. 아이, 망했다. 아이, 망했다. <laughs> 근데 내가 제시도 해봐도 될 것 같아. 한 번 더 합니다.
기부천사 킹링링?
손오공 뽑아갑니다. 얘 나루토인가? 나루토를 다시 도전해볼까?
못생겼는데?
아니야, 나루토, 아니야, 손오공. 아! 한 번만 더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
해봐요.
마지막 판입니다. 이거 지금 나 감 잡는 것 같아. 갑니다. 아, 진짜 아깝다.
안 아까운데?
뭘 안 아까워, 아깝지? 갑니다. 아, 이것도 가동 범위가 너무 작아. 여기서 가야겠다. 에, 왜 이렇게 철없냐? 너 해봐. 좋아. 가자고. 한번 다 뒤집어 보자고. 난 저걸 노렸다고. 내가 노린 건 쟨데
한 번 더?
하면 될 것 같은데? 고민된다.
꺼내긴 꺼냈잖아.
아, 고민. 오케이, 한 번 더. One more time.
가자.
눌러버렸는데?
아니야, 마지막에는 와. 아, 저건 안 되겠다.
안녕.
저기 어려워.
해봐요.
얘부터 할게요.
네.
고! 가보자고, 킹링링. 킹링링, 킹링링 가요, 킹링링. 이게 무슨 색, 이거 문어인가? 오이! 아, 아깝다. 갑니다, 갑니다.
아니, 한국에서면 1,000원에 두 번 해주는데.
여기 너무 그게 좀 짜. 아, 이거 꽃게였구나. 아, 꽃게 관심 없어. 옆에 있는 거 해볼게요.
에?
<laughs> 빠른 포기. 옆에 있는 거. 물범? 내가 어제 물범 귀여워했는데 모두가 다 사는 거 반대했잖아. 아! 신중하게. 신중하게.
<laughs> 기부천사.
신중하게.
원정 나왔어?
신중하게 하라고. 요거 해야겠다. 딴딴딴딴딴딴. 아이, 못 잡았다. 잡았다. 아, 끌고 왔다. 네. 도전. <laughs> 좋아. 딱 잡으란 말이야. 됐어. 오늘 여기서 끝. 안녕. 귀여운 상어. 귀여운 인형들.